이제 비교 관찰할 정도로 오크라와 금화규 닥풀이 올라왔죠. 지금은 키 순서가 거꾸로 됐죠. 원래 오크라는 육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크고 금화규가 이 미터 전후, 닥풀이 삼 미터 전후인데 발아에서 성장 과정까지는 닥풀이 좀 늦죠. 늦지만 나중에는 삼 미터 가까이 제일 크고, 그 다음 금화규, 그 다음 오크라가 제일 작은데 오크라가 제일 먼저 크죠. 오크라가 아주 꽃도 멋있죠. 오크라 꽃 제일 작습니다. 그 다음에 금화규 꽃은 아주 크죠. 금화규 꽃보다 더 큰 것이 닥풀입니다. 닥풀은 이제 앞으로 쭉쭉 커 올라올 것입니다. 여기 청오크라, 오크라 꽃이 폈죠. 멋있습니다. 오크라가 몇 개 달린 것 같은데, 이야, 이건 엄청 컸죠. 이건 너무, 이건 냅두자. 부드러울 때 따야 하는데.